뭔가 좀 이상한데? 블랙홀처럼 빠져들 것 같은 눈, 앙증맞은 코, 윤기가 차르르 흐르는 털, 그리고 이 쭉 뻗은 바디. 오늘도 나는
귀엽다. 나는 이렇게 귀여운데. 너무너무 귀여운데. 인간들은 내가 이렇게 귀엽다는 걸 모른다. 이건 있을 수 없는 일이야. 그래서 난 결심했다. 난 스타가 되고 말 거야.
나나의 스타일기.
내가 이렇게 귀엽다는 걸 온 세상이 알아야 해.
귀여운 의상이죠. 먼저 요 깜찍한 토끼 모자를 씌워보겠습니다.
안돼.
너무 느슨한 거 아니야?
너무 느슨해.
귀여워.
안돼. 좀 고양이 싫어.
다음은 상어 모자입니다.
너무 귀여운데? 모자 조금만 더 앞으로.
갑자기 나나양이 촬영 현장을 벗어났습니다. 그러고 보니 벌써 시간이... 여러분, 페럿의 활동 시간은 인간에 비해 훨씬 짧습니다. 따라서 저는 나나양에게 페럿 근로기준법에 의해 적절한 수면 시간을 제공하겠습니다. 드디어 나나가 일어났습니다. 나나야. 다음은 빵모자인데요. 보시다시피 나나가 모자를 다 씹어놔서 쓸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일단 씌워보겠습니다. 너무 해탈해. 다음은 후드티입니다.
모자 씌워줘.
뭐야 이거? 이 안에 들어가는 거구나. 그래? 족제비야. 아, 귀여워. 응? 손을 안 뻗어.
이번엔 청자켓입니다.
이게 아니라?
뭔가 좀 이상한데. 얘가 울었어. 얘가 울었어.
야, 좀 더
손이 안 빠져.
움직이고 있어. 좀 쫙, 쫙. 짧아서 그런가? 왜 안 나오지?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손? 반팔로 걷어야겠다.
귀엽긴 한데.
옷을 이상하게 입었다. 팔 쫙 뻗어야 돼.
마지막으로 옷은 아니지만 이번에 새로 구입한 하네스를 입혀보겠습니다.
쏙, 쏙. 해주시고.
오늘은 여기까지. 다음에 또 귀엽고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